옆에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오늘부터 3주간 잠언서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수요일, 다음 주 금요일, 그 다음 주 수요일 이렇게 시리즈로 잠언을 잠깐 살펴볼 건데요. 그래서 초반에는 예전에 제가 함께 나눴던 그런 설교했던 부분이 조금 중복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게 연결되는 거여서 연결해서 이렇게 좀 같이 좀 살펴봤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진행하니 넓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함께 은혜 나누는 귀한 시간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잠언은 지혜서입니다. 잠언은 욥시 잠전아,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는 지혜서라고 하죠. 지혜가 무엇이냐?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지혜서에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혜는 돈 버는 지혜가 아닙니다. 어떤 지혜가 아니라고요? 돈 버는 지혜가 아닙니다. 처세술에 대한 지혜도 아닙니다. 특별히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지혜도 일부분 있지만 그게 중점 사항이 아닙니다. 이런 지혜 있죠. 돈 버는 지혜, 처세술 또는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이런 지혜들은 있으면 좀 편하고 없으면 좀 불편한 겁니다. 이런 지혜들은 있으면 나에게 좀 유익하고요, 없으면 나에게 좀 덜 유익할 뿐입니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지혜입니다. 그런데 잠언이 가르쳐주는 지혜는 완전히 다릅니다. 잠언이 가르쳐주는 지혜는 내게 있으면 좀 유익하고 없으면 좀 불편하고 그런 지혜가 아니라 이 지혜가 없으면 구원 자체가 없습니다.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 즉 잠언은 구원의 지혜에 관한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지혜가 없으면 하나님 알 수도 없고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도 없습니다. 그는 인생이 완전히 망한 사람입니다. 노자의 도덕경, 불교의 불경 또는 이솝우화 같은 그런 세상 지혜와 완전히 다른 구원의 지혜가 바로 잠언에 담겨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지혜를 반드시 가져야 합니다. 이토록 놀라운 지혜가 잠언서에 담겨 있는데요. 그래서 잠언에서 가장 중요하게 찾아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잠언에서 찾아야 될 게 뭘까요? 그건 바로 구원의 반대말입니다. 구원의 반대말, 지혜의 반대말입니다. 잠언서에서 반드시 찾아야 될 게 뭐냐면 지혜의 반대말을 찾아야 지혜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의 반대말이 뭡니까?
미련하다, 어리석다, 뭐 이런 말이죠. 예, 이것도 맞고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지혜를 형이상학적인 것, 추상적인 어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잡을 수 없는 어떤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잠언에서는 다릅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1절부터 4절 말씀 화면을 보시고 한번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잠언이 좀 독특합니다. 잠언에 나오는 지혜가 좀 독특합니다. 시작. 지혜가
아니하느냐.
내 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길 가다가 이런 사람 만나보셨습니까? 당신 얼굴에서 빛이 납니다. 혹시 도를 아십니까? 그런 분 보셨습니까? 그거하고 모양이 똑같은 겁니다. 지혜가 소리를 높여 사람을 부릅니다. 여보시오, 이리 오시오, 이리 와야만 합니다 라고 소리를 냅니다. 소리만 냅니까? 소리만 내는 게 아니라 길가의 높은 곳과 내 거리와 성문에 서서 사람들을 초청합니다. 추상적이라고 생각했던 지혜가 꼭 사람 모양으로 나타난다는 게 잠언의 독특함입니다. 지혜는 사람으로 등장합니다. 잠언에서는. 그래서 지혜의 반대말도 사람입니다. 7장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화면을 보십시오. 7장에 등장하는 음녀가 지혜의 반대말입니다. 지혜의 반대말은 음녀입니다. 음녀. 잠언에서는 음녀입니다. 같이 좀 길지만 18절부터 한번 22절까지 한번 음녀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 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꾀므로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그렇죠. 지혜가 사람을 초청하는 것처럼 똑같이 음녀도 사람을 부릅니다. 유혹하고 꾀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잠언에는 두 중보자가 등장한다는 말입니다. 지혜를 따라가면, 여러분, 지혜를 따라가면 하나님을 만납니다. 음녀를 따라가면 어떡할까요? 희락하나 잠깐 짜릿하나.
영원한 죽음을 만난다는 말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잠언의 지혜는 하나님과 사람을 이어주는 유일한 중보자 역할을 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지혜는 사람이고요, 지혜는 하나님과 우리를 이어주는 중보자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지혜를 따라가면 하나님께 가는 거고 음녀를 따라가면 사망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잠언은 단순한 도덕책이 아닙니다. 물론 도덕적인 교훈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덕책으로 잠언을 읽어서는 안 됩니다. 불신자들도 잠언을 참 좋아한다고 하죠. 대표적인 사람이 마하트마 간디가, 그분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예수님 안 믿습니다. 그런데 항상 매일 잠언과 산상수훈을 읽었다고 하죠. 그렇게 읽으면 안 됩니다. 성경책은 도덕책도 아니고 윤리책도 아닙니다. 잠언이 가르쳐주는 지혜를 따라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로 가야 합니다. 이 지혜를 가르쳐주는 게 잠언이라는 거죠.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면서 중보자입니다. 그런데 잠언의 지혜는 또한 동시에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한번 화면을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8장 22절 이하를 제가 읽겠습니다. 지혜가 자기가 말을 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부터 일하시기 전에 누구를 가졌다고요? 나를 가졌으며, 지혜를 가졌다는 말씀입니다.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에도 나는 존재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혜가 자신을 가리켜 나는 태초부터 존재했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29절 30절 말씀은 더 놀라운 말씀인데요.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29절 30절 화면을 보시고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에 내가 그 곁에 있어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잠언의 지혜는 추상적이지 않습니다. 잠언의 지혜는 어느 순간 사람이 되어 등장하고요, 특별히 중보자가 되어 하나님께로 우리를 연결해 줍니다. 심지어 그 지혜는 지금 8장에 태초부터 있던 창조자라고 자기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질문 드립니다. 사람이시고 중보자시며 태초부터 있던 창조자가 누구시죠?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잠언서는 바로 예수님이 참 지혜시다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아주 놀라운 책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음녀와 반대되는 유일한 중보자시고요. 그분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지혜를 가르쳐주는 것. 이것이 바로 잠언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하셨죠. 꼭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잠언이 말하는 지혜는 세상 지혜와 차원이 다른 겁니다. 여러분, 성경의 주인공은 신약에서만 예수님이 주인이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잠언에서도 주인공이 예수님이고요. 다른 성경에서도 주인은 예수님입니다. 성경 구약과 신약의 온전한 주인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없는 지혜는 가짜 지혜입니다, 여러분. 가짜 지혜입니다. 예수님 중심으로, 그러므로 예수님 생각하면서 잠언을 읽으시기를 간절히 소원드립니다. 특별히 1장부터 9장까지가 예수님 이야기, 다른 말로 구원의 지혜입니다. 구원의 지혜입니다. 이 지혜인 예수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이야기가 바로 잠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이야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장부터 9장까지 이 구원의 지혜에서 예수님의 부르심을 꼭 들으시면서 읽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을 드립니다. 1장부터 9장만 그런 게 아니고요. 오늘 우리의 삶, 내일 시작될 우리의 삶에서도 지혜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부르고 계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그 부르시는 음성을 듣고 그분에게 반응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을 드립니다. 지혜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처음에만 부르는 게 아니고요. 내일도 부르시고요. 그 다음 날도 부르시고요. 순간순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을 꼭 만나셔야 합니다. 이것이 잠언 1장부터 9장에 나오는 이 구원의 지혜, 이게 중심입니다. 구원의 지혜가 중심입니다. 다음으로 10장부터 마지막까지는 이 삶의 지혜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삶의 지혜. 1장부터 9장은 구원의 지혜고요. 10장부터 29장은 삶의 지혜가 중심이라는 말입니다. 그 이야기만 나온다는 말은 아니고요. 중심이라는 말입니다. 삶의 지혜. 특별히 이 삶의 지혜는 한번 따라서 할까요? 관계 속에서의 지혜. 관계 속에서의 지혜.
여러분, 10장부터 29장에는 이 삶의 지혜가 나오는데 특별히 관계 속에서의 지혜가 나옵니다. 세 가지 관계, 위로 하나님과의 관계, 옆으로 이웃과의 관계, 세 번째는 자기 자신과의 관계. 이 세 가지 관계 속에서의 지혜를 가르쳐주는 게 10장부터 29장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혼자 사는 존재입니까? 같이 사는 존재입니까? 같이 사는 존재입니다. 함께 더불어 사는 게 사람입니다. 따라서 오늘도 이 세 가지 관계를 지키기 위해 사는 사람. 여러분, 세 가지 관계, 하나님, 이웃, 자기 자신과의 관계, 이 관계를 지키기 위해, 관계가 소중한 줄 알고 관계를 지키기 위해 사는 사람을 잠언에서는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하고요. 관계 없어도 나는 잘 사는데 하며 관계를 소홀히 여기는 사람을 가리켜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10장부터 29장까지는 삶의 지혜에 대한 말씀인데요. 구체적으로 세 가지 관계, 하나님, 이웃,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잘 지키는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 관계를 끊고 홀로 나는 잘 살 수 있는데 생각하는 사람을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표가 좀 보이십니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키려고 애쓰는 사람, 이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밑에 있는 사람, 하나님을 멸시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는 사람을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베푸는 사람, 베풉니다. 이웃과의 관계가 귀한 줄 알고 내가 할 수 있는 안에서 베풉니다. 베풀면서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을 지혜로운 사람. 교만하고 다투기를 좋아하는 사람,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겸손하고 정직하고 성실한 사람, 이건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실 때 본래의 모습, 그 모습으로 내가 나를 지키려고 애를 쓸 때 그 관계, 내가 나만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사람으로서 살아가려고 애를 쓸 때, 겸손하고 정직하고 성실할 때 이 사람을 정직한 사람이라 그러고요. 교만하고 거짓되고 나태한 사람을, 하나님이 창조한 모습과 반대로 사는 사람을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혜자는 첫째로 항상 배우려고 합니다. 뭘 한다고요? 항상 배우려고 합니다.
난 안 배워도 돼 라고 하며 배우기를 거절하는 자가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배우려고 하고요. 사람 만나는 사람을 통하여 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배우려고 하는 사람, 배우는 자세를 가지려고 하는 그 사람이 바로 지혜자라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지혜자는 자기의 부족함을 잘 알거든요. 자기의 부족함을 잘 아는 사람이 지혜자입니다. 자신을 가만 내버려 두면, 여러분, 여기는 관계를 유지하려고 애를 쓰는 사람이고요. 이쪽은 관계를 깨뜨리는 사람입니다. 우리를 가만 두면 여기로 갈까요? 여기로 갈까요? 지혜자는 내가 가만두면, 나 같은 사람은 가만두면 반드시 나는 여기 간다 라고 인정하기에 배우는 사람입니다. 여기로 간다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laughs> 절대 안 배웁니다. 뭐 자기는 완벽한데요, 뭐. 배울 이유가 없지요. 자기는 언제나 잘하니까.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배우지 않습니다. 그래서 배우는 사람, 항상 배우려고 애를 쓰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지혜자입니다. 여러분, 지혜자는 항상 그래서 겸손하고 들으려 하고 배우려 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말에 겸손히 귀를 기울일 줄 안다는 말입니다. 반대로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는 어떻게 할까요? 훈계를 업신여깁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잠언 12장과 15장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이니라. 지혜자와 미련한 자의 차이는 다른 이의 권면을 받아들여 잘 받아서 이 세 가지 관계, 하나님과 이웃과 나와의 관계를 지키는 기회로 삼느냐, 아니면 안 듣고 자기 마음대로 사느냐, 이 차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잠언에 자주 등장하는 표현이 내 아들하면 내 아들아. 왜 내 아들아 그러죠? 겸손하게 배우라는 겁니다. 겸손하게 배우라는 뜻으로 내 아들아. 귀가 좋아야 한단 말입니다. 여러분, 귀가 좋아야 합니다. 입이 좋아야 되는 게 아니고 귀가 좋아야 합니다. 그래서 배우려 하는 자, 그래서 자신을 변화시키고 바꾸어 이 세 가지 관계를 지키려고 애쓰는 자, 여러분, 이 사람이 지혜자입니다. 나를 가만두는 게 아니라 나는 가만두면 분명히 모난 쪽으로 가고, 나는 가만두면 반드시 관계를 깨뜨리는 쪽으로 가고, 나는 반드시 이상한 쪽으로 흘러갈 걸 알기 때문에 배우려고 하는 자, 겸손히 배우려 하고 들으려 하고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 아, 맞죠. 그게 맞죠. 하나님 말씀 맞죠. 오케이, 맞습니다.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에 좀 불편해도 들으려고 애를 쓰는 사람. 말하는 자가 아니라 나는 지혜자인 척 말하는, 계속 이거다, 저거다 말하려는 하는 자가 아니라 많이 듣는 자, 그 사람이 바로 지혜자라는 말입니다. 미련한 자는요, 반대로 귀를 닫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들어서 많이 배우시고 관계를 유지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지혜자는 언제나 먼저 생각합니다. 생각. 여러분, 첫째는 배우고요, 둘째는 생각합니다. 어떤 것이 지혜인가? 어떤 것이 관계를 지키게 하는 것인가? 관계를 지키는 방법은 무엇인가? 하고 고민하고 생각하는 사람이 바로 지혜자입니다. 고민하고 옳고 그름을 먼저 생각한 후에 신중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거죠. 근데 미련한 자는 어떻게 할까요? 생각 안 합니다. 그냥 자기 감정대로 툭 말해버리고요, 자기 감정대로 행동해버립니다. 여러분은 지혜자십니까? 미련한 자이십니까? 어리석은 자는 생각하지 않고 그냥 말하고 행동합니다. 그래서 분노나 격한 감정으로 관계를 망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잠언 14장과 18장 말씀입니다. 시작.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의 행동을 삼가느니라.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뭘 당하죠? 욕을 당하느니라. <laughs> 여러분, 이게 듣고 생각해, 듣고 생각해. 그냥 두 쪽이 있으면 한쪽만 듣고 막 그렇구나 하면서 그냥 내 감정에 충실해서 행동하면 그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생각하는 자가 지혜자입니다. 그냥 내 마음에 나오는 대로 툭 말해버리면, 내 기분을 따라 행동해버리면 나는 반드시 실수한다. 나는 반드시 관계를 깨뜨리는 쪽으로 간다. 이걸 인정하기 때문에 어떻게 할까요? 한번 생각하는 거예요. 쉬는 거죠. 한번 쉬는 거죠. 아, 이창용이라는 인간은 가만 내버려두면 실수한다. 한 번 더 쉬는 거죠. 한번 쉬고 숨을 깊이 쉰 후에 생각한 후에 말을 하는 거죠. 기분대로 행동하는 게 아니라 기분을 가라앉히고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 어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제가 그걸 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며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 그가 지혜자라는 말입니다. 첫 번째, 배우는 사람. 두 번째, 생각하는 사람. 마지막으로 지혜자는 그래서 언제나 배우고 생각한 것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관계를 지키는 선택을 하는 사람입니다. 선택을 하는 사람. 배우고 생각만 하고 끝나는 사람 많습니다. 선택하는 사람. 관계 지키는 것을 선택하는 사람이 지혜자입니다. 관계를 끊어서 내 자존심을 세우는 게 아니라 관계를 지키기 위해 나를 포기할 줄 아는 사람. 성경의 표현대로 하면 자기를 부인할 수 있는 사람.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자기를 부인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나를 부인하고, 이웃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나를 부인하며, 게으름으로 향하는 나, 거짓으로 향하는 나를 부인하는 그 사람. 부인하는 사람. 지금 당장 나에게 손해가 될지라도 관계 지키는 선택의 길을 가는 겁니다. 왜요? 지혜자는 무엇이 중요한지 알기 때문입니다. 돈이 아니라, 나의 유익이 아니라, 내 자존심이 아니라 관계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나 자신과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 바른 것을 선택하는 사람입니다. 돈 되는 것, 나에게 좋은 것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바른 것을 선택하는 사람. 그 사람이 우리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잠언 17장과 25장, 이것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화목하는 것이 제 이웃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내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왜 합니까 이거? 원수면 쿡 쥐어 박아버리고, 원수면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복수하고, 원수면 할 수 있거든 무시하면 되지. 왜 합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함을 믿기에, 하나님이 명령하셨기에, 이웃과의 관계는 너무너무 중요하고 소중하기에, 내 사명이기에, 그리고 나와의 관계. 여러분, 원수 미워하면 나도 파괴됩니다. 사람 미워하면 우리가 얼마나 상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관계입니다. 관계가 중요함을 지혜자는 안다는 거죠. 반대로 어리석은 자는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자기 기분, 자기 감정, 자기 자존심, 자기 유익, 이런 걸 중요하게 여깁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면 잠언은 어리석다 말씀합니다. 혹시 여러분 관계를 끊어버리고 싶을 때 없으십니까? 에이 몰라 하면서 막 지가 손해지 내가 손해가 하면서 관계를 확 끊어버리고 싶을 그럴 때 없으십니까? 그때 기억하십시오. 지혜자는 관계를 지키기 위해 선택하는 사람입니다.
어렵지만, 속이 상하지만, 자존심이 뭉그러떨어지지만, 막 자존심 바닥으로 툭 떨어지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이 명령하셨기에, 잠언이 우리에게 가르치기에 관계를 지키고 관계를 지속하며 관계를 위해 아픔을 감내하는 것, 이게 지혜자입니다. 하나님 눈앞에서 우리 모두 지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잠언은 여러분 예수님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1장부터 9장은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중심으로 읽으십시오. 예수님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님 아니면 참 지혜를 절대로 얻을 수 없습니다. 또한 10장부터 29장은 삶의 지혜에 대한 말씀입니다. 관계를 지키는 자가 지혜자입니다. 관계를 지키시기 위해 배우시고 들으시고 생각하시며, 그리고 손해가 좀 있더라도, 좀 아플지라도, 불편할지라도 불편함을 선택하셔서 관계를 지키셔서 하나님 앞에서 지혜자로 잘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드립니다.